오늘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천국에서 큰 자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천국에는 누가 큽니까? 천국에서는 누가 큰 사람입니까? 벌써 이 질문의 의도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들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큰 사람이 되고 싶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제자들이 다퉜던 일 기억하십니까? 내가 예수님의 우편을 차지하겠다. 내가 예수님의 좌편에 앉겠다. 이것으로 서로가 다투었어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늘 큰 자리에 큰 사람이 되어 윗자리에 앉고 싶어 합니다. 누구 위에 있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런 제자들의 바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반응하셨습니다. 우리 3절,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예수님이 한 어린아이를 불러서 그 제자들 사이에 이렇게 세우셨습니다. 아마 이 그 주변의 그런 상황을 이제 환기시키려고 하신 것 같았습니다. 집중할 수 있도록 보여주신 거죠. 그러면서 어린아이를 세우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리고 어린아이 같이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가장 큰 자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은, 이 가치는 세상과는 반대되는 가치입니다. 세상은 높아지려고 하고 큰 사람이 되어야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대우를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을 공부를 가르치고 능력을 갖추고 더 많은 것들을 배우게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큰 자가 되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대놓고서는 그 우리가 말하는 가치에 반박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세상에서 말하는 큰 자가 아니라 스스로 자기를 낮추는 어린 아이와 같은 이가 큰 자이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 한 공동체를 이룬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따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공동체는, 호산나 교회는 누가 우리 교회에서 제일 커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작은 자, 어린애와 같이 작은 자를 가장 크다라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어린이 어버이 주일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가장 작은 이는 누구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린아이래요. 그리고 여러분, 또 한편으로는 이제는 연로하신 우리 어버이들 아니시겠습니까? 점점점 낮아지는 자리로 가시는 그분들이 우리에게는 작은 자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스스로 낮아지는 이들, 그렇게 이제는 점점 낮아지시는 이들이 우리 교회에는 가장 큰 자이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그 주님의 나라의 가르침대로 우리 교회 안에 작은 자들이, 낮은 자들이 더욱더 섬김을 받고 존대받을 수 있는 그런 호산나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5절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단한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 하나님은 보이시지 않아요. 아니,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잘해드릴 수 있을까? 그럼 누구한테 잘하시면 돼요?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한테 잘하시면 돼요. 우리 이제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어버이한테 잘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고 또 누구를 가장 섬겨야 할지를 이렇게 말씀을 통해 배울 때 이어 나오는 말씀은 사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좀 뭔가 안 어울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진 것이 나으니라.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 오늘 성경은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계셨냐면, 나를 믿는, 예수님을 믿는 자 중에 그런 작은 자, 어린아이 같은 그런 작은 자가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넘어지게 하면, 시험 들게 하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연자 맷돌을 자기 목에 메고 빠져 죽으래요. 여러분, 저는 제가 이 말씀을 딱 읽을 때 생각나는 그 장면이 있었는데, 여러분 조폭 영화 보시면 조폭들이 사람 죽일 때 어떡하죠? 그 흔적 없애려고 그럴 때 이게 뭐 시멘트 같은 큰 이런 그런 바위 같은 거 사람한테 묶어가지고 바다에 빠뜨리잖아요. 그렇게 죽으라는 거예요. 아마 이 당시에도 죽는데 가장 뭐랄까 두려운 그런 그 방법이었던 모양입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작은 자를, 그 작은 소자를, 그런 어린애와 같은 일을 실족하게 하면 뭐라고 그러셨냐면, 네 목에 연자맷돌 메고 빠져 죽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얘기예요.
섬뜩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앞에 두고 지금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시나 싶은데 그 다음 나오는 말씀은 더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여러분 아마 이 8절 9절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당시에 그 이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죄에 대한 형벌을 이야기하는데 이 당시에 있었던 나라들에 있었던, 그런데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기를, 아, 내 눈이 죄를 범하면 빼버려라, 내 손이 죄를 범하면 찍어버려라, 내 발이 죄를 범하면 찍어버려라. 차라리 그렇게 내 눈을 가지고 그 죄 지은 팔을 가지고 다리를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죄로부터 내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게 나을 거다. 그만큼 죄에 대해서 너희들이 경각심을 가져라 라는 말씀으로 8절 9절을 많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그 죄가 뭔지 아세요? 그 말씀을 그렇게 이해하는 게 틀리시지는 않는데요, 그렇게 해야 할, 눈 뽑고 팔 자르고 다리 잘라놔야 할 만큼 하나님이 두렵게 무섭게 말씀하시는 죄가 뭐냐면 10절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어린아이를 예를 들겠습니다. 자, 그 어린아이는 자기가 이런 해를 당하거나 그렇게 누군가에게 아픔을 당해도 반항할 수 없잖아요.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에게 누구를 붙이신다고요? 네, 천사를 붙이신대요. 그래서 그 천사가 그 누군가가 그 어린 소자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하나님께 고에다가 바친다는 얘기. 그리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벌하시겠다고요? 그러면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읽는데 조금은 너무 두려우면서, 아, 이게 이런 말씀이었어? 라고 두려우면서 드는 생각이 하나 있었는데, 여러분 2020년도에 정인이 사건 기억나세요? 기억나십니까? 그 양천구에서 발생한 아동 학대 살인 사건인데, 홀트 아동복지회에서 입양한 그 당시에 8개월 된 여자아이를 이제 양부모가 입양을 했어요.
그런데 장기간 심하게 학대해서 결국은 16개월이 되었을 때 살해한 거죠. 학대해서 죽였어요. 뭐 어떻게 했는지는 그때 너무 유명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제가 구구히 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그때 저한테 굉장히 충격적인 게 뭐냐면 이 양부모가 내노라오는 기독교 집안의 자식들이었어요. 그리고 유명한 기독교 기업에 다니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뭐 한 가정이 이랬다고 해서 제가 싸잡아서 우리가 다 그렇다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제가 혹 너무 눈에 드러나는 죄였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에 그때의 그 사건이 떠올랐습니다마는 예수님이요, 이렇게까지 두렵게 말씀하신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수님이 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연자목들 목에 메고 죽어, 눈 뽑는다, 다리 자른다, 손 자른다라고 말씀하실 만큼 섬뜩하게 지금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신다고. 누구한테 대하는 게 힘없는 낮은 작은 자에게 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따르는 사람들. 이 세상은 무시하고 이 세상은 없다라고 하는 그들, 작아 보이고 힘이 없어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없는 어린아이와 같은 이들이 교회에서는 가장 섬김을 받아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기 때문에. 오늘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도 무서우리만큼 경고하시느냐? 우리 한 번 더 12절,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여러분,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어린 양에 대한 비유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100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를 잃어버렸대요. 그래서 그 잃은 그 한 마리를 위해서 99마리를 두고 이 목자가 이 한 마리 어린 양을 찾으러 간다는 거죠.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두려우리만큼 경고하시면서 잘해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결론적으로 이 어린 양 비유를 말씀하신 데에는 세상은 90마리에다가 가치를 둔단 말이에요. 크고 좋고 힘이 되는 거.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 한 영혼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지난주에 금요일 날 이제 우리 안남중학교 아이들을 또 이렇게 초대해서 붕어빵도 나누고 떡볶이도 나누고 음료수도 나누고 물통에다가 전도지 넣어가지고 아이들한테 나눠주고, 이제 애들이요 조금 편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를. 그래서 예전에는 들어오라면 약간 쭈삣거렸는데 이제 들어오라 그러면 여기 로비에 쭉 앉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우리 아동부실에까지 가서 앉아요. 그리고 거기서 그러고 막 놀아요. 앉아가지고. 이제는 속으로 좀 가라. 근데 안 가요. 앉아 죽치고 앉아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이제 그 마음이 좀 열렸다는 거죠. 제가 이제 그 옆에 유년부실 아이들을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제 옆에 가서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 물었습니다. 이름은 뭔지, 어디에 사는지, 교회는 다니는지. 근데 이 아이들이 이제 교회에 들어오니까 그 한창 그 청소년 때는 장난기가 한창 이렇게 발동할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애들끼리 막 떠들고 막 놀고 막 그래요. 지들끼리 막 갑자기 이제 여기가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할렐루야 막 이러면서 막 지들끼리 이러고 막 놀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만히 듣고 있다가, 야, 너는 근데 할렐루야가 무슨 뜻인 줄은 아냐? 내가 물었더니 잘 몰라요 뭐 이러는 거예요. 야, 할렐루야는, 할렐루는 찬양합니다 라는 뜻이고 야는 반말이네요 그러는 거예요. 야는 야훼 하나님을 이야기해. 그랬더니 옆에 있는 한 아이가 여호와요? 그러는 거예요. 맞다고, 훌륭하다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는 뜻이야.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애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러면서 또 따라 불러요. 근데 여러분, 그게 아이들은 장난인데 교회에 들어와서 그렇게 뱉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귀해 보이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 아동부실 뒤에 현수막이 이렇게 걸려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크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한 아이가 읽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저건 무슨 뜻인지 아냐? 그랬더니 그냥 예수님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수는 이름인데 그리스도인은 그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 그래서 예수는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예수님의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기름 부으심 받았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직명이야. 그랬더니 애들이 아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는 그 아이 한 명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기억하지 못할 이름이었던 그 바이든 손자를 우리가 다 알잖아요. 이제 유명해요. 이렇게 오면 다들 우리 성도님들이 뭐라고 하시냐면, 야, 바이든 손자 왔네. 그 한 명의 이름을 우리 교회가 불러주고 있는 거잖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로 우리가 주목해야 볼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시선은 큰 자가 아니라 저기 있는 작은 자를 향하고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세상이 알아주지 않고 때로는 작아 보이는 그들을 향해 우리의 시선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 교회에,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그래서 그렇게 소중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70을 넘어가 이제는 점점 더 나이 들어 이제는 점점 낮아지시는 우리 교회 어르신들을 향해 우리가 그 한 명 한 명 영혼을 귀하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교회의 가치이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그 한 명을 향한 영혼의 소중함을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특별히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두렵도록 하신 이유는 더 깊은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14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이 잃은 양의 비유의 말씀은 마태복음에만 있지 않습니다. 누가복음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의 말씀, 15장 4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누가복음에서는 뭐에다가 강조를 두냐면 그 잃은 양 찾아와야지, 여기에다가 강조를 두는 거예요. 찾는 거에다 강조를 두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쉽게 표현하면 전도해야지 잃은 양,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잃은 양 찾아와야지, 이 얘기죠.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의 말씀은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강조점이 다르죠. 마태복음의 강조점은 잃지 말라는 거예요. 잃어버리면 안 돼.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해서, 연약한 자를, 낮아진 자들을, 낮은 자들을 실족하게 해서 잃어버리지 마, 실족시키지 마. 이게 오늘 마태복음의 강조점이에요. 그 잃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무섭도록 경고하시는 거예요. 뭘 지키라는 겁니까? 공동체를 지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호산나 교회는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호산나 교회는 부흥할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부흥하는지 아세요? 첫 번째는 경계선상에 있는 작은 자들을 지켜낼 때예요. 여러분, 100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를 잃었어요. 에이, 뭐 99마리가 있는데 그 100마리 이름 뭐야? 이런 거 뭐 어때? 그냥 됐어. 그냥 냅둬 그냥. 그 어린 양 그거 가치 없는 거 뭐 하겠어요? 그러면 그렇게 한 마리 한 마리 잃으면 언젠간 다 잃어요. 한국교회가 몰락해가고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집사님들 기억하십니까? 한 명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쏟았던 그때를, 한 명의 영혼이 돌아오는 게 얼마나 소중한 것을 알았던 한국교회 그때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한국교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한국교회는 그 한 명의 영혼을 우습게 여겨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무섭도록 경고하시는 거예요. 한 명의 영혼을 실족하게 하지 마라. 이 얘기는 왜 그토록 경고하시냐면 내일이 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가정의 자녀, 우리들의 자녀가 우리의 미래이고 내일 아닙니까? 그렇다면 주님 안에서 그 아이들에게 모든 마음을 쏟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안남중학교 아이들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쏟고 그 아이들에게 관심을 보입니까? 그 아이들이 돌아올 때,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올 때 주님 안에서 우리의 공동체가 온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세상과 다릅니다. 교회에서 가장 큰 자는 어린 아이와 같이 스스로 낮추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교회를 여러분과 함께 섬기게 되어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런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큰 사람인가 작은 사람인가? 여러분, 제가 커 보이십니까? 작아 보이십니까? 작아 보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큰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금 크다고 해서 계속 클까요? 조금만 지나면 저는 작아질 겁니다. 언젠간 저도 원로 목사님의 전철을 밟아서 늙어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무슨 용가리 통보입니까? 계속 담임하게. 제가 언젠간 작아졌을 때 저를 섬겨주는 또 누군가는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어버이날입니다. 우리의 어버이들을 섬겨드리고 사랑으로 함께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의 내일에 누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까? 작은 어린아이를 섬기면 그 아이는 커서 부모를 섬깁니다. 그 사람이 나이가 들어 어른이 되면, 어르신이 되면 또 그 어린아이를 섬김을 받았던 어린아이가 커서 그 어른을 섬깁니다. 이걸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우리 교회가 보여줘야 할 가치는 작은 자가 우리 교회에서는 제일 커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빕스데이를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 막 온 새가족들이 제일 작잖아요. 아직 적응하지 못해서 아는 사람들 없고, 아직 예수님 잘 몰라서 믿음 없고. 그래서 여러분, 빕스데이하고 섬겨드리고 환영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들이 언젠가는 굳건히 서 있는 성도들이 되시겠죠. 그러면 그분들이 언젠가는 들어오는 새가족들을 섬겨드려야 돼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호산나교회 뭐 할 거라고요? 부흥할 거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호산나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따릅니다. 그래서 호산나교회에서 가장 큰 사람들은 가장 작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제일 작아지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한테 하지 말고 저 작은 사람한테. 오늘 호산나교회 안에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고 함께 섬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호산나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기쁨과 사랑으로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의 사랑과 섬김이 넘쳐나기를, 여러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가 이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모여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어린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제일 큰 분들입니다. 제일 큰 자입니다. 스스로 낮아져 그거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분들입니다. 주님께서 귀하게 보시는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 하나님께서 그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교회 믿음의 선배들이 아버지 하나님 인생은 후퇴해 가지만 우리 교회에서 가장 큰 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고 오늘의 말씀이 우리 호산나교회의 가치가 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